울보들 울지 마. 얘랑 다시 보여줘.
저희 이제 옷 갈아입고 선저이치엔 먹으러 갑니다.
요스 요스.
저 오늘 이거 먹으려고 오늘 하루 종일 거의 안 먹었어요. 진짜 제가 이 정도로 양꼬치에 진심입니다, 여러분.
진심요. 들어갑니다. 아, 너무 들어갑니다.
야, 뜨거워, 뜨거워. 웨이팅을 해야 한대서 웨이팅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삽니다.
저희 양꼬치 먹으러 왔어요.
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양꼬치가 옳지.
오,
이건 뭐야? 감자! 먹어도 돼요?
응.
제가 이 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고추 이렇게 같이 해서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라면 안 땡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마라맛 닭날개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요. 아, 나 행복하잖아. 어떡해. 그리고 오늘 양고기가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그리고 우리의 최애 볶음밥. 冰淇淋。
给我冰淇淋。
아니야, 冰。
冰冰冰淇淋。给我冰淇淋。
하이. 하나, 둘, 셋. 给我冰淇淋。
꼬치 위에 올라간 예진 카드.
저는 지금 언니랑 영상 찍으려고 왔습니다.
유담이요.
아, 그나마 타타 아님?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화장하고. 예람이는 아직 화장 중이고요. 아침으로 이제 디즈니랜드에서 신나게 놀라면 라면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디즈니랜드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
길이 매우 매우 길어요.
맞아요.
어, 예뻐! 어, 굉장히 예뻐.
그니까. 여기는 디즈니랜드 앞에 있는 디즈니 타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디즈니 샵도 있고 막 뭐가 되게 많아요.
오늘 저는 미키 미니 마우스.
티켓을 받았습니다.
귀여워.
제 거 너무 못생겼어요.
내 건 귀여워.
어. 써보세요. 귀엽다.
귀여워. 야, 옷이랑 잘 어울린다.
그니까. 저랑 예진이랑 애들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나오시는지.
그니까요.
어, 근데 오늘 콜드걸 메이크업이야.
그지?
어.
약간 주디 느낌으로 다 빨갛게.
어어어. 저는 여우니까 시크하게. 꼬랑지 달린 거 봐라. 아! 꼬랑지들. 뭉딩이. 저희 주토피아 랜드 왔어요.
예.
제가 주토피아가 제 디즈니 최애 영화거든요. 제인이다. <laughs>
저희는 드디어 닉 주디 머리띠를 사러 지금 들어왔는데 사람이 매우 매우 많아요.
뭐야? 옆에 대보세요. 어, 귀여워. 야. 제인이 안녕.
이거 하지원이.
얘 제인이.
여러분들 이렇게 주디가 종류별로 있습니다. 짜라랑. 여러분 저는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기다리는 제인 리와다. 예.
저희가 이 아이스크림을 샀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에요?
건강한 맛.
건강한 맛이 어딨어요?
케첩 맛 나왔네, 케첩 맛. 어, 케첩 맛 나요.
이 뚱뚱한 호랑이가 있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干净你们的爪子。现在上警车，上车后，全体坐稳后，拉下安全压杠，出发。
가자.
아, 지금 타요.
Let's go.
Let's go.
우와, 우와, 우와.
어디야, 어디야? 네, 저희는 밥 먹으러 왔고 메뉴 고르고 있습니다.
나도 한번 봐도 돼요?
아니요?
맛있어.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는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카레 돈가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이 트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예!
새로운, 어머. 아, 나왔어요, 여러분.
启动扫描程序。
어, 무서워. 이게 뭐야? 아.
아, 무서워요.
지금 트론 탔는데 진짜 겁나 빨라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미쳐요, 미쳐.
다시 못할 그거. 뭐예요 방금? 저 살짝 봤어요. 뒤에 귀신이 있다. <laughs> 와, 여러분 이거는 기프트 샵인데 진짜 예뻐요. 전체가 엄청 반짝거려. 그리고 여기 성
크리스마스라 병정으로 나왔나봐요. 너무 귀여워서 제가 데이지 덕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샀어요.
엘사를 보는 제인이. 오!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엘라스티갈! 이게 뭐예요?
여러분, 캐리비안 해적 타러 왔어요. 근데 살짝 무섭대요. 그러니까 놀이기구가 무서운 게 아니라 분위기가 어, 분위기가 좀 무섭다고 해서 살짝 떨려서 가운데로 자리를 이동했어요.
우리 타고 올게요. 안녕.
Ready, fight! <laughs> 아예!
찍어봐.
민지람 성공! 싱! Go go 갈고리 go! 야야야야야야! 못 찾았어. 우리 아저씨 대결.
너 오른쪽 얼굴만 잘 나와서 맨날 이쪽만 넘기고 이쪽에만 쓰는 아자!
왼쪽입니다만.
이번 상하이 와서 막내는 울지 않았는데 언니는 어제 엉엉 울었다. 아저씨! 디저트 먹으러 갑니다.
저희 이거 찍으려고 지금.
아, 미친! 타르트네?
그래. 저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여러분, 저희 이제 나갈 거예요.
이제 뭐 하러 가죠?
버거! 엉덩이 한번 빡! 빰빠밤. 엄청 웅장하죠, 여러분. 저희는 훠궈를 먹으러 왔습니다. 예. 자리에 앉았습니다. 내 사랑 훠궈님. 고기 진짜 크죠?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고기! 짜잔! 여기 오시면 이런 걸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사랑해.
헐 빙수.
야. 밀크티. 밀크티 빙수. 맛있어?
와. 음. 푸딩.
푸딩 찐이요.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 진짜! 이 사람 미친 사람이에요. 지금 몇 시간 동안 난리 쳤는데.
방금까지만 해도 제가 언니도 미안해. 괜찮아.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거야.
갑자기! 이건 아니잖아, 이거는.
아니, 뭐를 찾는데 왜 불을 끄고 찾냐고요.
귀찮아.
솔직히 말하면 저희 대충 찾았어. 아니야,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 위에 와서 다 같이 찾았으니까 됐어.
됐어.
해피엔딩.
해피엔딩이야.
미안해.
불린 거 봐.
나는 이거
아, 진짜 개요. 썩 나가세요. 썩. 님들 썩 나가세요.
나가요, 제발.
가, 가십시오. 가, 가, 가. 여러분, 저희 이제 잘게요.
드디어 잘 자요.
꾸. 예람이 더워. 얘는 뭐야? 뭐세요? 뒤에서.
양말 없어서 기분.
이분 또 드르렁 쿨쿨 순하시. 예람이가 더워해서 내려갑니다.
아직 주무시는.
아직 렘수면 단계에 빠져 있거든요. <laughs> 왜 웃으시죠? 여러분, 제 시야가 이런데 제가 어떻게 안 웃나요? 여러분, 저희는 먼저 공항 도착했어요. 저희가 다섯 명이서 타면 그 일 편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캐리어에 진짜 크게 낑겼거든요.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 저희는 먼저 타고 왔습니다. 이제 애들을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제 짐 다 붙이고 들어갑니다. 우리 애기보단 훨씬 안 귀엽지만 귀엽다.
근데 저희는 이제 짐을 맡기고 푸동 공항에 들어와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식당을 찾았어요. 그니까요. 너무 운이 좋아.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중식, 일식, 양식 다 있어요.
여러분, 이거 봐봐요. 저 스키야키 우동 시켰는데 진짜 찐이에요, 찐. 그리고 수박 주스도 시켰는데 수박도 경수박.
카피바라가 풀 먹는. 음. 저는 이 연어 salmon platter 같은 걸 시켰어요.
오늘도 스카이팀 회원사인.